순천시가 개장 190일 만인 지난 10월 7일 목표 관람객 800만 명을 달성한 데 이어 지난 9일에는 목표 수익금 316억 원을 확보해 목표 수익금을 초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10월 11일 순천 에코그라드 호텔에서 프레스데이 기자간담회를 갖고 개장 반년 만에 800만 관람객 방문과 목표 수익 초과 달성 성과를 발표하고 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는 자신을 믿고 지지해준 순천 시민들과 공직자들의 완벽한 삼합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성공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오늘 저는 국제정원박람회 조직위원회 공동운영위원장으로서 그리고 현장에서 총괄 지휘했던 또 지역의 순천시장으로서 그동안의 성과를 보고 드리고 언론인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말씀 듣고 그렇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동안 목표 달성에 오기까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잘했던 부분들을 잘 홍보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멀리서 여기까지, 서울에서 여기까지 많이들 오셨는데 여러분들도 환영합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박람회 개최로 800만이 넘는 소비 인구가 순천에 몰리며 도심 상권에 훈풍이 불었고 박람회장 내에는 35개소에 이르는 수익사업시설에 지역 소상공인이 참여하는 상생 모델이 만들어졌으며 관람객들이 국가정원 인근 상권은 물론 원도심까지 퍼져나갔다고 밝혔습니다. 노 시장은 박람회 개최로 여수시와 광양시, 보성군, 구례군, 고흥군 등을 방문한 관광객이 지난해 대비 평균 10% 이상 증가하는 등 정원 박람회가 인근 도시에까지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했다고 밝혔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박람회가 끝난 이후에도 국가정원이 활기를 띨 수 있도록 정원의 문화를 입히는 K문화콘텐츠 산업특구 조성을 목표로 기회발전특구 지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히고 정원의 애니메이션 산업을 접목시켜 지역의 젊은이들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정원박람회 개최처럼 순천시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제대로 집중하고 투자한다면 온갖 부작용을 만들어내는 수도권 일극 체계의 대한민국 판도가 분명히 바뀌게 될 것이라고 밝히고 오는 31일 폐막식이 끝나면 새로운 순천의 도시 모델을 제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